안녕하세요. 봄토끼맘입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신생아에는 기다려보세요. 태어난 순간부터 초당 100만 개의 신경 연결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대부분 부모님들이 신생아는 먹고 자고 울고 그게 다지 라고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당연해요. 아기가 태어나면 너무 바쁘니까요. 기저귀 갈고 분유 타고 젖병 소독하고 놀이라는 건 생각할 겨를이 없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신생아 시기의 놀이가 평생 두뇌 발달의 기초를 만든다는 것이에요. 놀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간단한 비교를 해볼게요. 자극 없이 자란 쥐와 자극을 받고 자란 쥐의 뇌를 비교했더니 놀라운 차이가 있었습니다. 신경세포 간 연결이 자극을 받은 쥐에게서 훨씬 복잡하고 풍부했어요. 물론 우리 아이는 쥐가 아니지만 원리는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시도하고 효과를 경험한 장난감 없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신생아 감각놀이 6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아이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영상에 집중하세요. 첫 번째, tummy time. 아기의 첫 번째 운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Tummy time은요, 여러분 혹시 일주일 된 신생아가 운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그게 말이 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실제로 신생아가 할 수 있는 최초의 의식적인 움직임이 바로 고개 들기입니다. 고개 들기. 이건 소소해 보이지만 사실은 엄청난 운동이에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머리 무게가 몸무게의 4분의 1이라고요? 그리고 목 근육은 거의 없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머리를 들어 올리려 한다면 그냥 포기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우리 아기들은 이걸 해내려고 노력합니다. Tummy time은 아기를 엎드려 눕혀서 고개를 들게 하는 활동인데요. 처음엔 아기가 30초도 못 버티고 울어요. 정상입니다. 저희 또기도 그랬어요. Tummy time의 성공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기를 바닥에 바로 눕히지 마세요. 처음엔 엄마, 아빠 가슴 위에 엎드리게 하세요. 그러면 아기가 부모의 체온과 심장 소리를 들으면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아기 눈앞 20에서 30cm 거리에 20에서 30cm 거리에 앞에 거울을 두세요. 거울. 아기는 자기 얼굴에 엄청난 관심이 있거든요. 약간 자도치라고 할까요? 이렇게 앞에 거울을 두게 되면 조금 더 아기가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는 와, 뭐 우리 똑이 힘세네, 뭐 우리 똑이 화이팅, 뭐 이런 식으로 리액션을 크게 해주세요. 신생아도 칭찬에 민감합니다. 이 tummy time이 왜 중요하냐면요. 목 근육 강화는 tummy time을 통해서 목 근육 강화를 하게 되는데 이 목 근육 강화는 이후에 모든 운동 발달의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기어가기, 기어가기, 뭐 앉기, 서기 전부 여기서 시작해요. 그래서 재밌는 사실은 tummy time을 꾸준히 한 아기와 그렇지 않은 아기의 운동 발달 시기를 비교해보면 평균 1개월 정도 차이가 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한 달이면은 뭐 되게 작아 보이는데 아기들에게는 이 한 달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거든요. 저희 또기도 처음에는 tummy time 잘 시키지 않았는데 이렇게 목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자세성 사경을 한 40일경쯤 발견을 하고서 급하게 이렇게 재활운동 유튜브를 보면서 막 따라 했어요. 그랬는데 잘 고쳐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더니 다행히 자세성 사경은 아닌데 대신 그때 말씀해 주신 게 tummy time을 많이 해줘라 라는 이제 얘기를 해주셨고, 그 이후부터 또기가 tummy time 특훈에 들어갔습니다. 특훈. 진짜 tummy time을 거의 안 했던 아기라서 tummy time 하는 거, 그 시도하는 것조차 되게 힘들었거든요. tummy time을 처음에 잘 못했다가 잘 하게 되니까 또기가 어떤 발전을 했냐면 tummy time 다음에는 뒤집기가 있어요. 이렇게 자기 몸을 스스로 뒤집으려고 하는 행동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 뒤집기가 좀 다른 아기들보다 좀 빠른 편이었습니다. 거의 70일 경쯤에 뒤집기를 시작했어요. 이렇게 뒤집기가 빠르다 보니까 그 이후에 모든 발달들이 다 빠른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기어가기, 앉기, 서기 뭐 이런 것도 다 이제 평균 다른 아기들보다 좀 빠른 편이었어요. 그래서 tummy time은 꼭 반드시 시켜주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는요. 피부 접촉 놀이. 피부 접촉 놀이입니다. 사랑의 호르몬을 폭발시키는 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아기에게 사랑해 라고 말하면 아기가 알아들을까요? 실은 말로는 잘 몰라도 피부로는 완벽하게 알아듣습니다. 인간의 피부는 정말 놀라운 기관입니다. 새로 태어난 아기의 피부에는 성인보다 더 많은 감각 수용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 접촉이 아기에게는 언어보다 더 강력한 의사소통 수단이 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해 본 건데요. 아기가 보채거나 울 때 맨살에 안아보세요. 놀랍게도 대부분 아기가 진정이 됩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 때문인데요. 피부 접촉이 일어나면 아기와 엄마 모두에게서 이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이걸 흔히 사랑 호르몬이라고 불러요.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옥시토신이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기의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도 낮추고 또 두뇌 발달에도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한국 엄마들이 살밭대기라고 부르던 그 놀이에요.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가 과학적으로 입증되는 거죠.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희 또기는 겨울생 아기라서 자주 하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아기에게 기저귀 정도는 입혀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쉬어나 응가하게 되면 되게 곤란하기 때문에 기저귀만 입힌 채로 아기는 가만히 있고 엄마나 아빠는 얇은 티셔츠 정도만 입고 아기를 가슴에 안습니다. 아기의 등, 팔, 다리를 천천히 쓰다듬어줍니다. 이때 뭐 사랑해, 엄마가 여기 있어 같은 말들을 부드럽게 해주세요. 특히 이 활동은 누가 하면 좋냐? 아빠. 아빠가 하면 좋습니다. 왜냐면 엄마는 임신 10개월 동안 아기와 교감을 했지만 아빠는 그런 시간이 사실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피부 접촉놀이를 통해서 아빠와 아기에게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빠에게 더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흑백 패턴 놀이. 이거는 신생아의 숨겨진 시각 세계예요. 여러분, 신생아가 보는 세상 어떨까요? 한번 실험해 볼게요. 여기 두 가지 자극물이 있습니다. 하나는 알록달록 곰, 곰인형, 그리고 또 하나는 흑백무늬, 흑백 줄무늬 카드인데요. 과연 신생아는 어떤 것에 더 반응할까요? 정답! 여러분 아시겠나요? 놀랍게도 답은 흑백 줄무늬입니다. 신생아의 눈은 아직 발달 중이라 색상 구분 능력이 약하고요. 초점거리도 20에서 30cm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강한 명암 대비는 아주 선명하게 인식해요. 그래서 흑백 패턴이 신생아 시각 발달에 아주 효과적인 자극이 됩니다. 여러분, 비싼 알록달록한 장난감 신생아 시기에는 살 필요 없어요. 그리고 비싼 알록달록한 모빌도 신생아 시기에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프린터로 체스판 무늬나 얼룩말 줄무늬 같은 흑백 패턴을 출력하시면 돈 아끼고 그 효과는 더 좋습니다. 저는 이 흑백 카드를 아기 눈앞에 30cm 거리에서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봤어요. 이렇게 아기 눈앞에 30cm, 20에서 30cm 거리에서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이제 아기 눈동자가 이걸 따라가거든요. 이렇게 따라오는 것을 전문용어로 시선 추적이라고 하거든요. 시선 추적. 이렇게 하면은 아기 시각이 제대로 발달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런 작은 흑백 카드 놀이는 기저귀 갈이대에 붙여놓은 다음에 기저귀를 갈 때마다 자연스럽게 시각 자극을 받게 해주시면은 효과가 일석이조가 됩니다. 특히 저희 똑이는 이렇게 소용돌이 모양의 흑백 패턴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마치 이렇게 최면에 걸린 듯이 집중을 하더라고요. 그 모습이 귀여워서 영상으로 남겨놨어야 되는데 보통 기저귀 갈고 하다 보니까 남겨놓지는 못해서 되게 아쉬웠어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말이죠. 너무 이 자극이 과하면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 아기가 깨어있을 때, 그리고 기분 좋을 때 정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저도 조리원 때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흑백 모빌을 만드는 그 수업 시간이 있어서 만들었는데 이 흑백 모빌을 달아놓는 것도 좋은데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카드를 눈앞에 두고 왔다 갔다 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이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프린트하기 어려우면 그냥 종이에다가 그냥 검정색으로 색칠하세요. 그러면은 색칠 안 한 쪽은 흰색이니까 그걸 왔다 갔다 하면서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요. 오감 자극 놀이. 이거는 세상을 감각으로 배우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신생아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여러분의 얼굴입니다. 인간의 뇌는 태어날 때부터 얼굴 인식에 특화되어 있어요. 특히 눈, 코, 입 이런 배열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죠. 그래서 아기는 엄마, 아빠의 얼굴을 가장 흥미롭게 바라봅니다. 그런데 이거는 시각 자극에 불과해요. 사실 신생아는 시각보다 촉각, 청각, 후각이 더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도해본 오감 자극 놀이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촉감놀이. 집에 있는 다양한 천 조각들을 모아보세요. 또 다른 어린이집에서는 이렇게 뭐 수세미나 샤워할 때 쓰는 샤워 타월, 그리고 뭐 벨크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촉감놀이를 할 수 있게 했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모아보는 거예요, 집에서. 뭐 부드러운 천, 까끌까끌한 수건, 뭐 미끌미끌한 뭐 세팅, 뭐 부드러운 극세사, 뭐 이런 것들을 아기 손이나 발에 차례차례 가볍게 문질러보세요. 이런 다양한 촉감은 아기 뇌에 각기 다른 자극을 줍니다. 이건 마치 피아노의 다양한 건반을 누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극들이 뇌의 여러 부위를 활성시킨답니다. 그리고 다음은 청각놀이인데요. 청각놀이는 뭐 종이 구기는 소리, 아니면 딸랑이 같은 방울소리, 그리고 빗소리, 뭐 속삭임, 뭐 이런 것들을 아기 귀에 가까이 한번 들려줘 보세요. 종이 구기는 소리에 반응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바스락바스락 거리면서 이렇게 놀게 해주거나 아니면 그냥 종이나 비닐 이런 것들을 이렇게 구겨보시면 아기 눈이 진짜 동그래지면서 어? 이게 무슨 소리지? 하는 표정으로 쳐다봅니다. 저는 이 책을 되게 나중에 들였는데 이 바스락거리는 이 책이 좋은 점이 뒤에 이 촉감놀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 꼬리가 촉감놀이 할 수 있게 이 천의 재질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청각이나 촉각 자극용으로 쓰고 나중에 이제 좀 크게 되면 이제 색상을 보게 되면 이런 알록달록한 색상에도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후각놀이도 중요한데요. 후각놀이는 뭐 어렵지 않아요. 엄마의 냄새, 아빠의 냄새, 과일 냄새 이 정도 맡게 해주시면 돼요. 특히 화장품 같은 강한 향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기의 감각 발달은 나중에 인지 발달로 이어지게 되기 때문에 다양한 감각 자극을 통해서 뇌의 신경망이 더욱 복잡해지고 풍부하게 형성이 돼서 이 오감 자극 놀이도 꼭 필요한 놀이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아기 체조. 아기 체조예요. 이게 근육 발달과 소화를 돕게 해줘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면 신생아는 10개월 동안 엄마 뱃속에서 웅크린 자세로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세상으로 뿅 하고 나왔는데 이게 어떤 느낌일까요? 아마 우리가 감옥에서 갑자기 풀려난 것처럼 낯설고 뭔가 불편하지 않을까요? 인간의 신체는 움직임을 통해서 발달을 해요. 그런데 신생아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되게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누가 도와줘야 된다? 여러분, 부모가 도와주셔야 됩니다. 제가 소아과 의사에게 배운 아기 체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자전거 타기인데요. 하늘 자전거라고 부르는 자세를 아기에게 하는 거예요. 아기의 다리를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번갈아 가면서 한쪽 다리 돌리고 그 반대쪽 다리 돌리고 하면서 하늘 자전거를 태워주는 거예요. 부드럽게 구부렸다가 펴줬다가 구부렸다가 펴줬다가 한쪽 다리 구부렸다가 펴줬다가 구부렸다가 펴줬다가 교체하면서 하시면 되고, 이게 소화를 돕고 소화 그리고 가스 배출 촉진해주기 때문에 흔히 배앓이 있는 아기들에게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나비 날개라고 하는데요. 아기의 양팔을 부드럽게 벌렸다가 나비 날개가 이렇게 팔락팔락거리는 것처럼 펴줬다가 팔을 다시 가슴 앞으로 이렇게 모아주는 겁니다. 펴줬다가 모았다가. 이거는 가슴 근육과 어깨 발달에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교체 운동인데요. 아기의 오른쪽 팔과 왼쪽 다리, 오른쪽 팔과 왼쪽 다리를 동시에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그리고 반대로 왼쪽 팔도 오른쪽 다리도 접었다가 폈다가 해주는 운동이에요. 이거는 뇌의 좌우 연결을 도와줘요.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처음에 저희 똑이는 이 체조를 하게 되면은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불러주니까 금방 적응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뭔가 아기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이 체조를. 근데 배앓이가 있다. 그래서 자전거 타기를 꼭 해줘야 된다 하면은 곰 세 마리 같이 이렇게 되게 쉬운 노래 있잖아요. 이런 것들 이렇게 흥얼거리면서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아기들이 좀 더 재밌게 따라할 거예요. 근데 지금 알려드린 이 체조들은요, 배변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소아과 의사들이 변비가 있는 아기들에게 이 운동을 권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 익혀두셨다가 이제 필요에 맞춰서 하시거나 아니면 매일매일 조금씩 해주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요, 표정 놀이가 있습니다. 이 표정놀이는 사회성과 공감 능력의 첫걸음이라고 불릴 수 있는데요. 신생아도 표정을 따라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시나요? 네, 믿기 어렵겠지만 사실입니다. 인간의 뇌는요, 거울 뉴런이라고 하는 신경 세포가 있어요. 이 세포는요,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면서 마치 자신이 그 행동을 하는 것처럼 반응합니다. 신생아도 이 거울 뉴런이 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해본 방법인데, 이제 아기 앞에서 입을 O자 이렇게 벌리는 것처럼, 물론 완벽하게 따라하지 못하겠지만 시도는 해요. 표정놀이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아기와 눈을 맞추고 다양한 표정을 천천히 보여주세요. 여러분이 해줄 수 있는 거 뭐 다양하게 있지만, 뭐 웃는 표정, 놀란 표정, 그 다음에 입 벌리기, 그리고 혀 내밀기 정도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더 다양하게 해줄 수 있으면 더 다양하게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 표정을 5초에서 10초 정도 유지해야 아기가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짧게 하고 딱 끝내면 아기가 인식 못해요. 엄마 뭐 하는 거지? 하다 이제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놀이를 하면서 가장 재밌는 거는 혀 내밀기 할 때 이제 또 이제 따라 해보려고 하다가 이제 침을 이렇게 질질 흘렸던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는데 여러분도 표정놀이 한번 해보세요. 이걸 그냥 하는 게 그냥 놀이로서 끝나는 게 아니고 중요한 이유는 이것이 사회성과 공감 능력의 기초가 되기 때문이에요. 아기는 이 놀이를 통해서 감정 표현을 배우고 타인의 감정을 읽는 법을 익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꿀팁, 터미타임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거울을 이용하세요. 이제 아기를 안고 거울 앞에서 표정놀이를 하면 아기가 자기 표정을 볼 수 있어서 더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이 거울도 신생아 때니까 20에서 30cm 거리에 놓고, 의상은 가급적이면 이제 신생아 때니까 흑백을 볼 수 있는 이제 검정색이나 흰색 계통의 옷을 부모랑 이제 아기가 입고 이제 표정놀이를 함께 하시면 더욱 효과가 좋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신생아 감각놀이 6가지를 알려드렸어요. 사실 이 모든 놀이의 핵심은요, 비싼 장난감이나 특별한 도구가 아니라 부모의 관심 그리고 시간입니다. 아기와 함께 있는 시간에 조금만 의식적으로 이런 활동을 해주시면 돼요. 뭐 이렇게 거창한 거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잠깐 잠깐씩 하는 행동들이니까 잘 익혀두셨다가 이제 함께 해주시면 진짜 좋습니다. 인생에서 두뇌 발달이 가장 빠르게 발달하는 시기 언제인지 아시나요? 0세에서 3세거든요. 그래서 특히 0세에서 1세까지는 평생 써먹을 뇌의 기본 구조가 형성되는 되게 결정적인 시기예요. 그래서 이때 자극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단순한 이런 놀이들이 복잡한 장난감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기의 뇌는요, 과도한 자극에 쉽게 피로해지거든요. 적절한 자극, 적절한 시간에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해보신 아기 놀이 중에 특히 효과가 좋았던 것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른 부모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사랑하는 부모님들, 아기를 키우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이 아기와 함께 보내는 이 시간은 돌이킬 수 없는 소중한 순간입니다. 놀이를 통해서 아기의 성장을 도울 뿐 아니라 여러분의 육아의 즐거움까지 더 많이 느끼시길 바라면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그럼 안녕!